아, 나랑 재영, 나랑 형수랑.
Nice nice.
경화이팅! 경화이팅! 넣어야 돼, 넣어야 돼, 넣어야 돼! 아이! 진짜 죽여버려! 에이! 어우, 씨! 아, 뭐해! 야, 야, 이 새끼야. 까비, 까비, 까비. 정상수비, 정상수비! 어이.
돌리고 돌리고 하자, 돌리고 하자. Good. Nice, 잘 들어왔어. 해야 돼. Nice. 계속 가자.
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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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에이, 한 번 더?
아, 우리. 어우.
에, 에.
오,
아, 까비, 까비, 까비.
정상 돌아가 돌아가. 포지션 삼십칠 말이 안 돼.
근데 이제 오픈 두 개
트레저 너무 앞이야.
에이, good 패스!
Nice.
야, 방금 패스한 사람 누구야? 현수야?
Nice.
야, nice. 방금 패스한 사람 누구야? 영인이 형이야? 문스? 와, 영인이 형 패스 지리네.
오케이, good. High 막아줘, high 막아줘. Nice.
Nice, nice 압박, nice 압박. 아,
Nice, nice, nice. 나 오버 체크.
안 돼. 괜찮아, 지금 내가 봤을 때 약간 약간
현수야, 너 밥 먹고 왔냐? 어, 먹었다고? 안 먹었어, 먹자, 끝나고. 나? 나 돈 내야지. 뭐, 왜, 뭐야, 왜 안 내, 니네. 내, 니네도. 나 니네 안 내면 안 될 거야.
하나, 둘.
연호님! 어, 깜짝이야.
영현이 볼 좀 주자.
로우해, 로우해.
오.
아, 아, 까비. 어, 재영이 형 왔다. 형! 형 왜 이렇게 늦었어요?
버스가 막 그래서 자전거 타고 왔어.
리바 리바. 나이스. 일단 집중해 할 거 하자. 비공기.
아, 까비. Nice 굴리 굴리. 아이, 까비.
디디디디.
아이. 불필요한데. 저희요? 저희 비슷비슷할걸요? 아까 이거 있었는데 지금 좀 약간 할 때요? 몰라, 어쨌든 막 압도적이진 않아.
아까 봤지, 근데 열여섯 살인데 키 이 미터 넘는다. 이게 점프한다니까.
Nice nice. Good drive, good drive.
걔는 점프하고 내려오면서 타이밍 내려오면서.
아, 손 시려. 야, 그 영현이 형 핫팩 없냐? 어?
여기 있어.
Thank you. 재영이 형, 재영이 형, 재영이 형, 손, 손, 손.
Nice.
야, 무서워, 무서워. 이거 재영이 형 좀 갖다 줘. 손 좀 풀라고. 너네, 너네 손 풀어, 너네 손 풀어.
야, 야, 너 넣어야 돼, 넣어야 돼.
Nice!
너 뒤에 내
Good D, good D, good D. Nice.
어우.
정우야, 애들 찍힐 거면 지금 찍혀야 돼. 어.
엠원! 어씨. 에이, good shot, good shot! 오.
아 주고 컷, 주고 컷.
Nice, nice, nice. 형, 상대 어디 학과예요? 상대 어디 학과예요?
여기 지구
아, 지환.
수비 어떻게 쓰고 있는 거야?
아 원래 아니 영현을 빼가지고
원래 돌아가면서 이거 얘기를 안 해가지고.
차라리 진영이랑 바꾸지 재영이랑.
영현이 형이 바꿔달라고. 지금 지금 어떻게 해야 돼? 투쓰리 쓰자.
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
아 저기 올리게?
트레저 올리고.
올릴래? 뒤로 올리자. 아, 너가 올리면 내가
트레저랑 재영이 올라가고.
가운데 누가?
아 재영이 형이랑 바꿀 거야 지금.
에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둘이 앞에 위에 세 명, 밑에 세 명. 너가 센터 봐. 하고 둘이 박스 아웃 최대한 빡세게 해줘.
우리 타임아웃 안 썼지? 저기 거지.
안 썼어, 안 썼어.
우리 거야?
우리
아니야 아니야.
저기 거지.
쏘는 애들 계속 쏘니까 그 사람 자기 앞에 있으면 주면 안 돼.
공 집중해.
너, 너 지금 조금 하나 하는 순간 바로 붙어줘.
야, 공 집중해. 똑바로 잡아.
네. 아 근데 미끄러워서 어쩔 수 없어 이거.
그 아까 그 오 번이 계속 넣는 게 그냥 pull-up이잖아. Pull-up 전에 느리잖아. 퍼스트 때. 그러니까 아예 못 가게 그냥 돌파 돌파 둘 때부터 잘라.
하나, 둘, 셋.
애들 뛰게.
심판 아니에요? 그래? 다섯 개예요. 벌써? 파울하면 안 돼요.
어?
영아 천천히 차 천천히.
어디 있는지도
원래 그 그분 있었잖아요 옛날에 작년에 그 센터분?
작년에 잘한 사람 많았어.
다, 다 졸업하신 거예요?
우리 팀 파울 팀 파울.
아니 동경 주가 누가 누구야? 호주 하면 내려왔다.
영현이 형.
어? 뭐라고?
네,
할 수 있지.
어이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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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꼼파 꼼파. 영정 영정 뒤에서 멈춰 그냥 뒤에서 멈춰.
말 많이 해, 말 많이 해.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위험하다 위험하다. 나이스 잘 팠다. 아우. 까비. 밖으로 빼. 돌려도 돼.
밖에 천천히 천천히.
왜? 아이 저기 봐야지.
어? Shot shot clock shot clock.
아니 림 맞잖아요. 림 맞잖아요. 림 맞았던데?
현수야 현수야. 꽉 잡아. 잘하고 있어.
팔 초, 팔 초.
아 이쪽.
가야 돼요. 야,
아 가야 돼. 팔 초인데 뭐해? 아, 현수야.
아니 우리 시간 보면서.
어? 예? 예?
나이스.
어? <laughs> 인정. 아니 뭐야 저거. 형 이거 다음에 바로 경기야? 어? 아 까비.
앞에서 끊어도 되잖아. 앞에서 끊어도 되잖아.
아니 팀 파울이야 우리. 팀 파울이야 우리.
미안.
아나 안 뛰어 안 뛰어.
나이스. 좋다.
리바운드.
아, 쑥, 쑥 들어가지네, 영현이 형. 아, 나이스!
에이, 우와. 역시 농구 보는 눈이 좋은데요?
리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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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
야, 황인주 뭐야?
시간 시간 시간.
저기 왜 내려가 너가? 왜 내려가 너가?
킵 해줘 킵.
진우 형이 내려가. 진우 형이 내려가.
아, 까비, 까비, 까비. 아.